안녕하세요, 페플TV 월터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눕시 비교 영상 올렸었죠. 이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이걸 보고 확실히 올해 겨울에도 대세 아우터는 숏패딩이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확실히 올겨울 동안 입을 숏패딩 찾아보시는 분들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 숏패딩 하면 눕시가 워낙 대표적인 아이템이라서 이걸 다루긴 했지만 눕시 온볼만 해도 가격이 이십오만 원이거든요. 이거 절대로 만만치 않은 부담스러운 가격대예요.
이것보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그래도 절대 짜칠 수가 없는 제품들 찾아보는 분도 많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현재 이십오만 원 아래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숏패딩 중에서 오, 이거 예쁘다, 잘 만든 것 같다 하는 제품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럼 합리적인 가격대의 숏패딩들 예쁜 거 뭐가 있는지 함께 보시죠. 제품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패딩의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는 역시 충전재입니다. 아무래도 구스다운이나 덕다운 들어간 제품들이 확실히 따뜻하긴 하지만 그만큼 가격대가 높아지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솜이나 합성 충전재 사용한 제품들이 다 별로다, 이건 또 절대 아닙니다. 디자인이나 실루엣이나 더 트렌디한 것들도 많고 활용도 좋은 것들도 있어가지고 현재 상황이나 취향에 맞는 제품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제품은 피지컬 에듀케이션 디파트먼트 제품이고요. 여기는 확실히 제가 제품들 볼 때마다 트렌디한 무드를 과하지 않게 적당하게 잘 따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제품도 일단 요 같이 딸려오는 곰돌이 키링으로 힙하면서도 키치한 무드 확실하게 잡아준 제품이고요. 근데 솔직히 남자분들 중에는 요거 달고 다니는 분들 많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일단 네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저는 브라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이 제품은 일단 충전에는 폴리 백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 컷의 몸이나 팔 부분 보면은 적당히 빵빵한 게 볼륨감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브라운 컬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원단은 살짝 광택이 도는 것 같고요. 소매 보시면 이렇게 레글런 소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목 부분이라든지 후드의 모양, 그리고 이 스트링 나와 있는 형태를 보면은 바람막이 windbreaker를 레퍼런스로 디자인한 것 같아요. 사이즈감은 역시나 뭐 기장은 짧고 품은 넉넉하게 나왔고요. 이 제품 자체가 바람막이랑 비슷한 디자인이라서 이 모델 착용 컷처럼 parachute 팬츠나 카고 팬츠랑 같이 매치해 주면은 무드가 잘 맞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번 제품은 미니멀 프로젝트의 숏 푸퍼 패딩이고요. 제가 여러 곳 찾아봤는데 여기 더블유 컨셉에서 가장 싸게 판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재는. 이 제품은 일단 웰론이라는 충전재 사용했다고 합니다. 컬러는 요 그레이랑 블랙까지 해서 두 가지 나와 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은 이렇게 reversible 양면이라는 건데요. 한쪽은 이렇게 일반적인 숏패딩 있죠, 근육맨 푸퍼 재킷 스타일이고, 다른 한쪽은 아웃 포켓이 달려있는 파카 스타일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입는다면 아마 이 파카 스타일 쪽으로 더 많이 입을 것 같긴 해요. 어깨는 이렇게 레글런 형태로 되어 있고 넥 부분도 적당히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께도 도톰한 것 같아요. 여기가 앞쪽에 보시면은 스트링이 달려 있는데 안 보이게 안쪽으로 처리한 게 아니고 아래쪽으로 길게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처리해 놨어요. 요런 디테일이 푸퍼 자켓보다는 파카면이랑 입었을 때 요런 스트링 디테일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제가 이 제품을 입으면 전반적으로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맞출 것 같은데 여기 모델 컷처럼 wide chino 팬츠나 와이드 데님 팬츠, 그리고 요 모자까지 해가지고 약간 아메카지나 아니면은 시티 보이 실루엣으로 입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입으면 데일리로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아르반의 제품이고요. 여러 군데 찾아보니까 오씨오몰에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비회원가는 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이제 회원 로그인 하시면 십이만 원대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일반적인 푸퍼 재킷이랑 다르게 바둑판 같은 형태로 되어 있는 숏패딩 재킷이고요. 일단 덕 다운 사용했다고 합니다. 일단 이 제품 제가 화면상으로 봤을 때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볼륨감이에요. 이렇게 앞으로 봤을 때나 옆면으로 봤을 때나 뒷모습으로 봤을 때나 볼륨감이 잘 살아있는 것 같고요. 이 숏패딩으로 코디했을 때 연상되는 그 트렌디한 실루엣 있죠? 그런 거를 잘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제품들 중에 이렇게 몸은 빵빵해도 목 부분이 살짝 부실한 제품들도 많이 있는데 여기는 목 부분도 볼륨감 굉장히 좋네요. 일단 앞부분은 단추랑 지퍼로 이중으로 여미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다 잠근 요 디테일, 요 실루엣도 이쁘긴 하지만 모델 컷처럼 다 열고 입는 게 조금 더 제 취향에 맞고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풀어 입었을 때 올검인데 요 지퍼 부분만 실버로 해서 나타나는 요 포인트도 좋은 것 같고요. 이중으로 된 요 카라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요 지퍼랑 단추가 다 나왔을 때 이 실루엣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이 손목 시보리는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형태고요. 이렇게 밑단에 스트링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역시나 뭐 모델 컷 보는 것처럼 오버핏에다가 기장 크롭하게 나왔고요. 은근히 시크한 무드가 있어가지고 이너랑 바지랑 신발까지 싹 다 all black으로 맞춰서 입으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네, 요번에는 트렌디한 요소가 조금 더 담겨있는 세컨 모놀로그의 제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번 에프더블유 시즌에 잘 나가는 소재 중에 하나가 바로 가죽이거든요. 이 제품은 비건 레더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패딩만 두고 봤을 때 광택이 도는 글로시한 느낌, 그런 유광 패딩이 유행인데 이 광택이 과하게 돌면은 매일 입기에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요건 일부러 광택을 막 빡세게 낸 건 아닌 것 같고요. 페이크 레더 그 원단 특유의 은은한 광택감이 돌아서 적당히 트렌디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게 비건 레더다 보니까 충전재도 들어가고 해서 무겁긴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소재나 광택으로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무드 잘 나타낸 것 같고요. 일단 이 제품 충전재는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거 뭐 입은 걸 봤을 때 실루엣적으로 딱히 흠잡을 곳은 없는 것 같아요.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에다가 오버핏에 크롭한 기장의 실루엣 나오고요. 조금 차별점, 특이점이라고 할 만한 거는 퀼팅의 폭이 넓다는 거, 그래가지고 몸통이 세 칸이죠. 이런 건데 이 한 칸 한 칸이 크다 보니까 조금 더 볼륨감이나 부피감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남성스러운 느낌이 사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 포켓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는 거, 요것도 밸런스 잘 맞춘 것 같아요. 일단 앞쪽에 이렇게 two-way 지퍼 들어가 있고요. 밑단에는 역시나 스트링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패딩에 맞춰가지고 조금 러프한 느낌으로 워크 팬츠랑 같이 코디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워싱 들어가 있는 블랙 데님 요런 거랑도 궁합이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 보여드릴 건 르마드의 제품이고요. 요거는 정상 가격은 십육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브랜드 할인 쿠폰이 있어가지고 할인 적용하면은 십삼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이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블랙, 그레이는 그냥 일반적인 컬러인데 요 그린 컬러가 포인트로 하나 더 들어가 있거든요. 요 컬러가 딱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 그린이라고는 하지만 초록색이랑 연두색 사이 어딘가에 있는 그 매력적인 컬러로 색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충전재는 덕다운입니다. 일단 디자인적으로 가장 눈길을 끄는 포인트는 역시 절개인 것 같아요. 몸판이랑 팔 쪽에 그냥 일반적인 패딩에서 흔하지 않은 패턴의 절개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앞쪽에 이렇게 약간 사선 형태로 들어가 있는 절개, 이런 모습도 좋고요. 그리고 등 부분은 또 다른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에는 플리츠 디테일도 잡혀 있고요. 팔 쪽에도 보시면 앞이랑 뒤에 절개 패턴이 다르죠. 그리고 메인 포켓, 지퍼라든지 이런 부자재를 보시면 약간 요즘에 많이 보였던 K gorpcore 무드가 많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 목 부분인데요. 목이 짧은 편이고 그렇게 안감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빵빵한 느낌이 좀 덜한 것 같아서 목이 조금 추울 것 같긴 합니다. 대신에 목이 높이가 이렇게 낮다 보니까 안쪽에 후드티라든지 모자가 달려있는 옷들 레이어드 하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후드티랑 입었을 때 착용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편하고 실루엣도 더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습니다. 후드티 하나 입고 요 gorpcore 무드 맞춰가지고 parachute 팬츠 입은 다음에 아식스나 살로몬 같은 거로 마무리 해주면은 요즘에 굉장히 힙한 겨울 gorpcore look으로 포인트 주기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요번에는 해외 브랜드 제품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더 베리 웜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현재 국내에 많이 들어와 있는 건 아니고 몇몇 편집샵에서 유통 중인데 평균적으로 가격대가 삼십만 원 중후반대더라고요. 한 삼십팔만 원 정도에 판매 중입니다. 그런데 제가 찾고 찾고 찾아서 최저가로 찾아온 게 여기 하바티에서 판매 중인 제품이고요. 디자인이 이렇게 패턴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구만 원대에 판매 중입니다. 일단 이 브랜드는 뉴욕 기반 브랜드고요. 도심에서 좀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즐길 수 있는 다운웨어, 아웃도어 웨어를 선보이는 브랜드예요. 저는 이제 자주 가는 샵에서 피팅을 해봤는데 진짜 가볍고 좋았습니다. 대신에 실루엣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유행하는 오버사이즈의 기장 크롭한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품은 굉장히 널널하게 오버사이즈로 나온 편인데 기장은 요즘에 많이 보이는 숏패딩보다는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긴 느낌이고요. 그리고 충전재가 재활용 폴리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입어봤을 때는 폴리 치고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었어요. 앞쪽에 이렇게 two-way 지퍼 들어가 있고요. 손목 시보리 부분이랑 메인 포켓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가장 디자인적으로나 뭐 착용감에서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후드 부분이었는데요. 이 여밈이 앞부분까지 두툼해가지고 찍찍이를 다 채웠을 때 핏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 제품이 디자인은 다 똑같은데 이제 패턴, 그래픽 패턴이 들어간 제품들이 있는 건데 이런 블랙이라든지 그레이, 단색 컬러들은 재고가 없어요. 제품이 다 빠졌고 지금 남아있는 거는 이렇게 패턴 좀 세게 들어가 있는 제품들인데요. 이게 이제 외국 감성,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약간 미국 쪽 스트리트 감성 해가지고 슈프림이나 스투시 그리고 영국 팔라스 이런 스트리트 브랜드에서 많이 쓰는 패턴입니다. 요 리얼트리 프린팅을 굉장히 자주 사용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스트리트 무드로 패턴 플레이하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런 디자인이 있는 패딩 입고 나간 날은 사실 이미 옷에서 뭔가 이벤트가 많이 벌어지고 있는 느낌이라서 심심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삼십만 원대에 구매하기는 진짜 애매하긴 한데 십구만 원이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요번 제품은 프리즘웍스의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육십 년대 오리지널 마운틴 파카에서 레퍼런스를 얻은 디자인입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유니클로랑 엔지니어 가먼트 리뷰할 때 입었던 패딩을 궁금해하던 분들이 꽤 많았는데요. 그 제품이 로키 마운틴 페더베드라고 해서 요 마운틴 파카의 오리지널이라고 할 수 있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그 제품이 예쁘긴 한데 여러분에게 추천하기가 조금 애매했던 게 가격도 가격이고 사이즈가 굉장히 애매해요. 이게 원형을 복각한 실루엣이라 가지고 사이즈 자체가 한국인에게 친절한 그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프리즘웍스의 제품은 가격도 합리적이고 사이즈도 딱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오버사이즈의 크롭한 느낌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고요. 일단 충전재는 덕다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엄청 두꺼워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디자인을 보시면요, 이렇게 가슴 윗부분에 요크가 덧대어져 있는데 이 부분은 양가죽 사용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버튼으로 여미는 디테일, 그리고 앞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앞뒤 기장이 조금 더 길고 요 옆면 허리 옆부분이 살짝 들어가 있는 요런 실루엣, 이게 이제 오리지널 마운틴 파카의 디테일을 살린 실루엣이고요. 요 포켓의 모양이라든지 버튼의 실버 컬러 이런 것도 마음에 드네요. 근데 다만 이 제품도 살짝 아쉬운 점은 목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이즈가 널널하게 나왔다 보니까 안쪽에 후드 같은 거 두껍게 레이어드해서 입으면은 요 목 부분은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는 디자인 자체가 무드가 확실하다 보니까 아메카지나 workwear 무드로 입으면 개성이 확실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fatigue 팬츠나 chino 팬츠 아니면은 겨울에 많이 입는 코듀로이 팬츠, 거기에다가 클락스랑 같이 매치하면은 굉장히 느낌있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요번에 보여드릴 제품도 마운틴 파카고요. 아웃스탠딩의 제품입니다. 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전문적인 아웃도어 브랜드의 마운틴 파카 디자인 레퍼런스로 재해석한 그런 디자인이고요. 충전재는 덕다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packable이라 가지고 보관도 용이하겠고 가지고 다니기에도 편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가 구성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엔 이 올리브 그린 컬러가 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사이즈가 품이 굉장히 널널하게 나왔는데요. 요 파카라는 이름에 맞게 기장은 살짝 길게 나왔고요. 후드 부분 요거 보시면은 굉장히 쫀쫀하게 마감해 줬어요. 그런데 요 설명 보니까 이 후드 부분이 볼 캡 같은 모자 쓰고 그 위에 덮어 쓸 수 있게 굉장히 널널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볼 캡 위에 요렇게 후드까지 뒤집어 쓰는 그런 실루엣도 염두하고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에 two-way 지퍼 사용했고요. 메인 포켓 지퍼로 마감한 거 두 개 있고 사선으로 가슴 쪽에 서브 포켓 하나 더 달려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밑단에는 스트링 들어가 있어가지고 기장이나 실루엣 어느 정도 조절해서 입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웃도어 무드가 확실해가지고 gorpcore 깔로 해서 카고 팬츠나 parachute 팬츠랑 같이 매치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후드가 볼 캡이랑 매치하기에 편한 사이즈로 나왔다고 하니까 포인트 되는 볼 캡 같은 거 하나 써가지고 코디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제품은 유니폼 브릿지의 제품이고요. 이게 현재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세일이 들어가서 이십오만 팔천 원 정도 되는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회원 쿠폰이랑 이거저거 먹이면은 이십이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파카의 디자인인데 완전 극지방 탐험대가 입었던 뭐 에베레스트 파카나 아니면 아크틱 파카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 그런 걸 레퍼런스로 한 디자인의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나 기장은 조금 길게 나온 편입니다. 대신에 품도 굉장히 여유롭게 나왔어요. 이 제품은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요. 뭐 데일리로 입을 일반적인 제품은 뭐 블랙을 선택하는 분들이 가장 많겠지만 저는 하나만 꼽으라면 요 베이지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게 말이 베이지지 노란색 빛이 훨씬 더 돌면서 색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약간 피어 오브 갓이나 에센셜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색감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충전재 덕다운 사용했고요. 앞쪽은 two-way 지퍼에다가 이렇게 덮개 부분에 스트링 달려있고 단추에다가 걸어서 이중으로 덮는 형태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상단에 포켓 두 개에다가 아래쪽에 포켓 두 개에서 총 네 개 들어가 있는데 모두 포인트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중간에 허리 부분에 사이즈 조절하는 스트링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포인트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에베레스트 파카에서 볼 수 있는 디테일이고요. 이 끈을 보통 몸판이랑 색상을 맞추는 경우가 있는데 그랬으면 오히려 살짝 심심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검은색으로 선택한 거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이 후드 부분도 보시면은 굉장히 두툼하게 되어 있고 앞부분을 비조로 한 번 더 여밀 수 있게 마감되어 있고요. 네, 사진상으로 봤을 때 전반적으로 굉장히 꼼꼼하게 만든 것 같은 티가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이 똑같은 컬러 입었을 때 이 코디가 가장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렇게 올리브 컬러의 fatigue 팬츠랑 같은 컬러의 캡 써주고 좀 스웨이드 소재의 신발, 뭐 보통 클락스 많이 신으시겠죠? 그런 스웨이드 소재의 신발까지 신어가지고 컬러나 소재들로 같이 이렇게 매치하면은 아메카지 무드로 진짜 확실하게 개성 뽐내면서 멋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가격도 합리적이면서 스타일도 어느 정도 챙기면서 입을 수 있는 숏패딩 모아서 보여드렸습니다. 가격대별로 그리고 스타일별로 다양하게 보여드렸으니까 이 중에서 상황에 맞고 취향에 맞는 제품 있으면 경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에게 진짜로 추천할 만한 제품들 찾아가지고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엄청 바스락거리네. <laughs>